나는 용인 세무서에 가고 있어. 여기가 용인시청이고, 뭐야, 길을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그치? 여기가 용인시청이고, 저기가 용인 동부경찰서야. 내가 예전에 용인 동부경찰서에 갔었는데 그 형사가 아직도 용인 동부경찰서에 있을까? 나는 아니라고 보는데? 범죄가 사람들한테 걸려서, 그치? 있잖아, 내가 여기, 내가 2020년인가? 그때 검찰청에 강도살인 범죄를 저지르는 삼성 에버랜드를 신고하고 검찰청이 삼성 에버랜드에 대해서 용인 동부경찰서에게 맡긴 거야. 근데 용인 동부경찰서가 나의 전화를 받고 삼성 에버랜드가 강도살인 범죄를 저지른다는 것에 대해서 수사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왜 그러는 것이냐. 용인 동부경찰서에서 일하는 형사가 삼성 에버랜드가 강도살인 범죄를 저지른다는 것이 말이 안 된다고 거짓말을 한 거야. 그래서 내가 막 무슨 그런 게 어딨냐고. 그래서 내가 저번에 2020년에 여기 용인 동부경찰서에 직접 찾아가서 삼성 에버랜드가 어떻게 강도살인 범죄를 저지른 것인지에 대해서 삼성 에버랜드 사장으로서 이렇게 막 길게 막 글을 남겼었단 말이야. 근데 형사가 삼성 에버랜드 사장이 내가 이렇게 용인 동부경찰서에 와서 강도살인 범죄를 저지르는 삼성 에버랜드에 대해서 이렇게 장문으로 길게 쓴 글을 보고도 느끼고 그냥 나를 막 용인 동부경찰서에 밖으로 내쫓는 거야. 그래서 나는 어이가 없는 거야. <laughs> 그리고 나서 검찰청이 뭐 말도 제대로 못하고 무슨 내가 정신병이 있는 것 같다고 이야기나 하고 그냥 자기들은 책임을 안 지려고 하고 나를 법원으로 보낸 거야. 그래서 난 대법원까지 갔는데 나는 대법원에서 아직 내가 대법원에 전화 안 해봐가지고 대법원에서 무슨 결과가 나왔어? <laughs> 근데 대법원에서 나에게 연락이 아직 안 왔는데 내가 대법원한테 연락을 해야 되는 거야? 아, 근데 에버랜드에 오는 강도살인 범죄자들이 스스로 살인자라고 인정했잖아. 그러면 <laughs> 에버랜드가 강도살인 범죄를 저지르고 있었던 거야. <laughs> 아, 에버랜드에 오는 강도살인 범죄자들이 솔직하게 인정했잖아. 근데 뭐가 아니야. 뭐가 에버랜드가 강도살인 범죄를 저지른 것이 아니야. 거짓말을 하지 말란 말이야. <laughs> 진짜 내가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그치? 아, 에버랜드에 오는 강도살인 범죄자들이 스스로 살인자라고 인정을 했잖아. 그리고 지들이 불법으로 왔다고 에버랜드 인정했잖아. 에버랜드에 온 강도살인 범죄자들이 스스로 강도살인 범죄자 자기 자신의 마음대로 에버랜드에 그냥 막 왔다고 인정했잖아. 그치?
그리고 에버랜드에 온 강도살인 범죄자가 뭐 강도살인 범죄를 저지른 삼성 에버랜드에서 뭐 스스로 살인자라고 인정했고 사람들이 살인자라고 인정했잖아. <laughs> 그치? <laughs> 네, 강도살인 범죄자들이 너 죽고 나 죽자 한 거야. 하나님은 삼성 에버랜드에 오는 어떤 강도살인 범죄자들이 강도살인 범죄자로서 남을 잔인하게 죽이는 살인 범죄를 저지르는 것을 즐기다가 취직도 안 되고 사회에 적응도 안 되고 너 죽고 나 죽자 한다는데, 그치? 저기 있다. 용인 동부경찰서. 엄마! 아이고야. 엄마? <laughs> 아, 엄마가 왜 나와? 뭐 내 아들 말하는 거야? 뭐 어쩌라고. 하나님은 그러더라. 하나님은 어떤 남자들이 외모가 잘생긴 나를 잔인하게 죽이는 살인 범죄를 저지르는 것을 즐기는 것이다. 하나님은 많은 사람들이 매력적이고 아름답고 사랑스러워서 많은 남자들에게 인기가 많아서 우월한 나를 잔인하게 죽이는 살인 범죄를 저지르는 것을 즐기는 것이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많은 사람들이 세계적으로 세계에 있는 많은 남자들에게 인기가 많아서 세계에 나가서 활동하는 우월한 삼성 에버랜드의 사장인 나를 잔인하게 죽이는 살인 범죄를 저지르는 것을 즐기는 것이다. 뭔지 알겠지? 그래, 삼성 에버랜드 사장이 나는 세계적으로 많은 남자들에게 인기가 많아서 세계에 있는 많은 남자들이 삼성 에버랜드 사장인 내가 있는 삼성에 붙어있잖아. 그치?
날라온 거야 2016년도부터.
그리고 하나님은 많은 남자들이 남자들에게 인기가 많은 우월한 삼성 에버랜드 사장이 나를 잔인하게 죽이는 살인 범죄를 저지르는 것이고, 하나님은 많은 사람들이 남자들에게 인기가 많은 삼성 에버랜드 사장이 나를 잔인하게 죽이는 살인 범죄를 저지르는 것을 즐기는 것이다.
얘네가
저기 세무서 있다. 그치? 가볼까? 세무서에 가볼까? 그래, 나는 어제 내가 나의 동영상으로 촬영한 나의 목소리를 듣고 느끼고, 아, 나는 내가 말을 잘해서 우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 <laughs> 그래서 나는 내가 말을 잘해서 우월하니까 사람들로부터 잔인하게 죽임을 당하니까 아, 막 짜증이 나는 거야. 당신들은 왜 말을 못하는 거야? <laughs> 왜 나만 말을 잘하냐? 나는 많은 사람들이 말을 못하는 거야. 나는 많은 사람들이 막 어버버버버 하니까 왜 그런 것인지 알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많은 사람들이 숨어서 남을 잔인하게 죽이는 살인 범죄를 저지르는 것을 즐기느라 솔직하지 못하고 자꾸 거짓말을 하고 싶고 말하기가 싫다. 하나님은 많은 사람들이 남을 잔인하게 죽이는 살인 범죄를 저지르는 것을 즐기느라 숨고 싶고 말하기 싫고 어버버버버버 하고 있다가 <laughs> 나는 솔직하잖아. 그치? 나는 솔직하고 숨길 것도 없어. 내가 숨길 것이 뭐가 있냐? 난 숨길 것도 없는 거야. 야, 내가 돈을 버는 사업을 하는데 내가 왜 숨겨? 너는 돈을 벌면서 막 숨기냐? <laughs> 무슨 그렇게 죄를 지어가지고 이렇게 막 숨겨? 어? 돈을 벌면서 뭘 그렇게 숨겨? 그치? 나는 돈을 버는 일을 하는 거야. 내가 무슨 그냥 놀러 다니는 거야? 아니야. 나는 돈을 버는 일을 하는 거야. 돈을 버는 사업을 하는데 막 사기를 치냐? <laughs> 아, 내가 삼성 에버랜드에서 돈을 버는 사업을 하는데 뭐하러 거짓말을 하고 사기를 치면서 이야기를 하냔 말이야. 그치? 아, 힘들다. 야, 이거 막 어떤 느낌일까 가면? 하나님은 사람들이 범죄가 사람들에게 걸리고 너무 많이 죽고 싶어 한다고 하는데, 용인 세무서는 이렇게 산에 이렇게 숨어 있냐? 아, 정말 나는 용인이 그래서 싫은 거야. 나는 용인이 이렇게 막 산에 속에 이렇게 막 숨어 있으니까. 그치? 용인 삼성 에버랜드도 산 속에 숨어 있고, 용인 세무서도 산 속에 숨어 있고, 아, 막 숨어서 범죄를 저지르고 막 숨어서 남을 잔인하게 죽이는 살인 범죄를 저지르니까. 그치? 아, 힘들다.
가보자. 아, 어떤 느낌일까? 아직 내가 세무사를 안 만나봤으니까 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봐야겠어. 안녕. 내가 어떤 세무사인지 파악하고 와야겠어? 뭐야? 함께하는 성실납세, 함께하는 공정사회? 사람이 없다. 가볼까? 안녕.